아이, 잠시만요. 와, 나 이거 대가리 박아야겠는데? 자, 이번에는 로얄 사십사 개 데리러 까는 거 한번 해볼게요. 로얄 사십사 개 토끼귀 저격입니다. 과연 몇 개 나와서 한 이십오억치 정도 나오면은 이 본전이니까 이십오억치 노리고 한번 해봅시다. 짤짤이 네 개부터. 오, 심쿵 안돼. 냉장고. 짤짤이들이 별로 상태가 안 좋네. 용맹 백호, 완두콩 반지. 아, 일단 네 개 <laughs> 저세상 갖고. 자, 본게임, 본게임. 빡, 빡, 핑크 드레시 리본. 아니야, 핑크 드레시 리본. 핑크 드레시 리본. 아, 이거 아닌데? 잠시만, 여기 아니다, 여기 아니다. 미쳤나? 아니, 미쳤나? 와, 이거 진짜 좀 아니다. 와, 미쳤다. 씨, 드레시 리본 세 개 이지랄하네. 여기가 명당이야. 내가 아케인 십오 성 보낸 곳이야. 오케이. 여기서 이 의자까지 딱 앉아가지고 딱 까면은, 허씨, 뭐지? 잠깐만. 하... 어이! 아니, 뭐야 이거. 미쳤다. 백호 제복, 용맹백호, 심쿵안돼, 나른지지, 용맹백호. 에, 문제가 있어. 잠시만. 이거 좀 잠시만요. 이거 열네 개가 그냥 사라졌거든요. 아, 이게 다 토끼귀를 띄울 재물입니다. 와. 자, 다섯 개 더. 시원해 냉장고, 아롱아롱 미리네, 꼬꾸름, 어, 스라벨 한 개, 스라벨 한 개. 오케이, 스라벨 한 개, 스라벨 한 개. 아, 하나 떴어요. 하나 떴어요. 스라벨 한 개. 시원해 냉장고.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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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뿅뿅 티셔츠. 확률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요. 아, 핫! 용맹백호, 핫! 시계탑 블록 스냅백, 나른지지, 백호 제복. 와, 이 잠시만요. 와, 나 이거 대가리 박아야겠는데? 나 대가리 박아야겠는데? 아니, 이거, 그러게요. 이거 좀 너무한데? 대가리 박아야겠는데? 아, 어떡해. 한 세트, 한 세트 남았어요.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직 안 끝났어요. 한 세트 남았어요. 아, 따! 배꼽캡. 아, 별똥별. 아, 씨. 아! 오, 스라벨. 한 번은. 다행이다. 스라벨 한 개 더 나왔다. 오케이, 오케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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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열일곱 개 남았습니다. 핫! 아롱아롱 비리네. 핫! 별똥별. 와, 이 미친 내포가 얼마야, 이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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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옮길게요. 자리 옮길게요. 뜰 겁니다. 빠! 백호제보. 빠! 아씨. 어, 제발, 제발. 아! 어! 아! 아! 아, 씨! 진짜 존나 화나! 이거 이름 왜 뜨는 건데, 이거. 열 개. 아! 짜! 아, 씨. 제발. 어이, 미쳤나? 에이. 아. 따! 아! 와, 진짜 개화난다. 잠시만요. 그러게요. 이건 아닌 것 같거든요? 지금 이거 잠로얄이 한 페이지인데. 칠, 팔. 지금 이거 매포로 사억치 정도 나왔네요. 아, 제발, 제발. 다섯 개. 토끼귀 하나만이라도. 아, 제발, 진짜. 아, 씨. 토끼귀! 토끼귀. 아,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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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레시 리본. 진짜. 이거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야, 오드레시 리본이야, 씨. 제발! 아, 별동별님. 아, 아, 진짜, 진짜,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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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마지막. 마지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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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오, 씨, 하나는 떴어. 토끼귀가 아니야, 근데. 막, 막 길성마라. 누구야, 이거. 오프라인. 진짜, 다, 다 썼어요. 어, 이거 어떡하죠? 칠억 로얄 까달라고요? 어라. 캐시샵에 바꿔올게요. 아, 드레시 리본 진짜 역겨워. 볼 때마다 화난다. 자, 남은 거 열세 개. 열세 개. 빠! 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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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주인분 묵히시면 이득입니다. 미래의 이득이에요. 야! 하나 나왔다. 제발. 빠! 아. 별동별한테 소원을 빌자. 제발 토끼귀나 특대나 못해도 스라벨이라도 뽑게 해주세요.
자! 아이씨. 자, 빠! 아! 자, 빠! 이씨! 아, 제발. 여덟 개, 여덟 개. 토끼귀 뜬다니까! 아, 뜬 줄 알았네, 이런, 이씨. 자, 일곱 개 남았습니다. 빠! 자, 여섯 개. 빠! <laughs> 아직 몰라요. 아직 다섯 개나 남았습니다. 빠! 오! 쓰라벨. 오케이, 쓰라벨. 자, 삼스라 일 특대 일 토끼귀. 다음 빠! 세 개, 세 개, 세 개. 빠! 오! 나왔어! 미쳤다! 나왔다. 오! 나이스! 자, 두 개, 두 개. 빡! 아이씨. 자, 한 개 남았습니다. 한 개. 한 개. 그래도 토끼귀 두 개 나오긴 했어. 한 개. 한 개. 마지막. 빠! 오, 스라벨. 어, 마무리 나쁘지 않습니다. 사스라 이, 이 귀기 일 특대. 아니요. 그 매포가 좀 많아요. 그쵸? 매포가 한 오억치 있습니다. 매포 오억치에 이기기에 일 특대 한 십억 손해봤어요. 이거 토끼귀 <laughs> 십억 손해야, 십억 손해. 토끼귀 두 개랑 매포가 오억치 있어. 이거 다 payback하고요. 다 payback하고, 네, 여덟 개 깝니다. 오케이. 여덟 개에서 스라, 아니, 토끼귀랑 스라 더 뽑아봅시다. 이거 한 번으로 뽑아봅시다, 이거. 자, 첫 번째 빠! 오, 스라벨. 오, 스타트 나쁘지 않아. 아, 이제 좀 발동이 붙었네. 이제 시작이네. 두 번째 빠! 세 번째 빠! 아, 이건 안 좋은데. 아, 제발 토끼귀 나와라. 토끼귀 나와라. 토끼귀는 무슨... 제발 하나만 더 나와라. 하나라도 더 나와라. 토끼귀. 하나만 더 주세요. 하나만, 하나만. 빠! 미쳤냐고, 이씨. 빠! 자, 두 개 남았습니다. 아, 제발, 한 개. 한 개. 하나, 한 개. 한 개. 마지막! <laughs> 본인 방금 토끼귀 뜨는 상상함. 하지만 어림도 없지. 나른지지. 아.